아주 가성비 좋게 나온 SUV 한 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메르세데스 벤츠 SUV 중에 가장 비싸고 가장 성능 좋고 가장 감가가 많이 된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비싸봤자 얼마나 비쌌겠어 라는 생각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판매할 차가 신차 출고가 무려 일억 팔천만 원짜리에 엄청 비싼 초고성능의 SUV 차량인데요. 감가된 금액만 무려 일억 삼천만 원이 감가됐습니다. 와, 이런 차니까 제가 가성비 좋은 자동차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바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이 클래스 에스 육십삼 AMG 모델입니다. 자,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가된 금액만 무려 일억 삼천만 원짜리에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가장 비싸게 판매하고 있는 SUV 차량이죠. 지엘이 클래스 육십삼 에스 에이엠지라는 자동차 오늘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압도적인 풍채와 포스를 자랑하고 있는 지엘이 에스 육십삼 AMG 차량은요, 정말 비싼 가격 때문에 신차에서 그렇게 많이 판매된지 않을 줄 알았지만 의외로 대한민국에서 많이 판매된 자동차라고 합니다. 정말 대한민국 사람 부자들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 김 팀장이 누굽니까? 누구보다 가성비를 추구하는 남자, 누구보다 성능 좋은 자동차를 소개해드리는 남자죠. 오늘 요 자동차 일억 삼천만 원 감가된 오천만 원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일억 팔천만 원짜리 자동차에는 어떠한 옵션과 어떠한 성능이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지엘이 클래스의 엔진은 무려 브이팔 엔진이 들어가 있는 팔 기통의 풀옵션 SUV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찐퉁 에이엠지 엔진이기 때문에 씨씨만 무려 오천 씨씨가 넘는 초고성능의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게 제로백이 무려 사 초대라고 합니다. 와, 성능 좋고 옵션 좋고 아주 확실한 자동차를 원하신다고 하면은 지엘이 클래스 선택하시는 거 절대 후회 없는 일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주 잘 달리는 자동차는 아주 잘 서야겠죠? 보시는 것처럼 에이엠지의 찐퉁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앞쪽은 사 피스톤, 뒤쪽은 이 피스톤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동력이 아주 확실한 녀석입니다. 이 맛에 쿠페형 SUV 차량을 찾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고 있는 이 지엘이 쿠페 차량만의 매력적인 후면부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뒤쪽에 보이는 리어 스포일러도 찐퉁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날렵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함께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래쪽 디퓨저로 넘어오면서 마후라도 네 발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에이엠지의 찐퉁 마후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멋있는 디자인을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일억 팔천만 원짜리의 어마어마한 옵션도 한번 보고 오셔야겠죠? 아주 고급 옵션이죠. Ghost closing door. 에스유브이의 필수 옵션 전동 트렁크 기능, 오케스트라를 방불케 하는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정품 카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엠지만의 D컷 핸들도 아주 인상 깊은 자동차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아주 끝내주는 자동차입니다. 아주 편리한 옵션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넓은 인치수의 디스플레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시스템, 일열 열선과 통풍 시트는 기본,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아주 편리한 옵션이죠. 냉온컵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을 위한 에어서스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달리기를 위한 서스펜션 조절 버튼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메르세데스의 아주 큰 장점이죠. 나파 가죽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열 승객들도 아주 편안한 주행을 즐길 수 있을 만한 자동차고요. 후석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을 위한 옵션도 듬뿍 담겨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이 클래스 육십삼 S AMG 제원도 간단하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자동차고요. 미세누유, 미세누수 불량도 하나 없는 컨디션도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출고가 일억 팔천만 원짜리를 오늘 오천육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